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네. 글릿 이렇게 주말에 저희 만나니까 어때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침부터 와주셔서 고마워요.
좋은 아침이에요.
근데 오늘 아쉽게도 참석을 하지 못한 글릿들을 위한 이렇게 위버스 라이브도 되고 있으니까요.
안녕.
위버스 라이브 보고 있는 글릿도 안녕.
안녕.
안녕. 그럼 오늘 이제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일릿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 글릿분들과 더 재밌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햇빛이 저희를 반겨주네요.
<laughs> 밖에
네. 날 위해 비춰준 선샤인.
생각보다 따뜻해요.
이제 아일릿 미니 팬미팅에 빠질 수 없는 이 코너 Q&A 타임.
Q&A.
글릿분들이 많은 쪽지를 넣어주셨다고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한번 확인해볼까요? 오늘 특별히 이
네.
우와, 너무 귀여워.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작다.
네. 한번 제가 먼저 뽑아볼게요.
네.
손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잘 안 되네.
손톱이 완전 엄청 커요.
맞아요. 오늘 저희 손톱이 진짜 길었거든요. 이거 뮤비 때도 썼던 건데.
길고 커요.
됐다.
귀여워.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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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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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먹었어요. 얘 먹었어요.
사기당했어.
어떡해. 안 나오나?
야! 코인만 가져갔어.
한 번만 더.
다시 한번.
이럴 수가. 먹튀했어.
<laughs> 안 들어가요?
천천히 해도 돼요?
들어갔어요?
네.
자, 될 것 같은데요?
오, 오, 나왔어, 나왔어?
오, 나왔다.
나왔다!
오.
오.
어.
열 수 있어요? 아, 열다.
팀 내 목소리 크기 1등은 누구인가요?
오.
크기
오.
누굴까?
1등 전 누군지 알 것 같긴 한데.
저도 알 것 같아요.
저도 알 것 같아요.
네. 저는 유나 언니인 것 같아요.
어? 나 원인데?
나는 유나.
어? 나 저도 유나 언니인데?
다 유나. 유나
유나지.
아닌가?
언니지.
유나지.
근데 이게 약간 그 상황에 따라 달라요. 생각해보니까 그냥 평소 목소리는 제가 큰데 약간 크게 한 번에 소리 지를 때는 원희가 크고 깜짝 놀랄 때 로아가 제일 커.
아, 근데 로하. 로하.
로아가 진짜 커요.
아, 맞네, 맞네.
<laughs> 로하 진짜 커.
깜짝 놀랄 때는 로아가 제일 커.
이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무서운 거 볼 때 로아 옆에 있잖아요. 귀에서 피나요.
맞아요. 고막 떨어져 나가요.
네, 진짜.
진짜로.
그러니까 저도 평소에는 그렇게 목소리를 크게 낸다는 그런 생각이 아예 없었는데 막상 그 귀신이 나오거나 막 하면은 저도 모르게
아니, 옷이 너무 화려해서 그런지 약간 꿀벌이. 진짜 버그헌터.
와. 와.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내보내면 안 돼요? <laughs> 소리 지른 거?
그러면
위버스 보고 있구나. 오, oh my god.
1등은 유나?
네.
오케이.
무서울 땐 민주.
1등 유나?
아, 예, 로아.
아니, 로아.
무서울 때.
그리고 한 번에 원희.
한 번에 원희.
한 번에 원희.
이렇게, 미안.
네.
이렇게 세 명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 Q&A 한번 뽑아볼까요?
네.
뽑아주는 건가?
뽑았어요?
네, 모카언니가.
뽑았어? 아, 뽑았어?
저 미니 뽑았어요.
네.
마그네틱 활동이랑 이번 활동이랑 제일 다르게 느낀 점이 있나요?
제일 다르게 느낀 점?
다르게 느낀 점.
다르게 느낀 점은
아, 저 있어요. 일단은 그때는 아직 팬분들이랑 글리분들이랑 그 뭔가 어떻게 하면은 친해질 수 있을지 몰라가지고 좀 약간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 이런 팬미팅을 할 때 지금도 진짜 좀 재밌게 할 수 있게 됐다 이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진짜 그게 제일 뭔가 좀 달라진 점?
맞아, 큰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진짜 저도 사실 음방 이제 사전 녹화를 하면은 말을 정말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뭔가 말할 때 약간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제는 그래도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네, 저도 뭔가 원래 좀 데뷔 때는 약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본 건 처음이라서 약간 팬분들도 조금 저는 약간 좀 낯가리고 그랬었는데 이제 미니 2집 활동할 때는 그래도 조금 낯이 풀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최근에 저희 마그네틱 때 사녹 했을 때 그 직캠이었나? 그걸 봤는데 저희가 5명 다 같이
맞아.
막 하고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흉내내는 거.
맞아.
그래서 조금 더 편해졌구나라는 걸 저도 느꼈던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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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얘기하고 싶은데 뭔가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약간 아직 어색한 사이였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진 느낌. 맞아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네. 다행이다.
우리 글리 또 달라진 게 있어요. 목소리가 더 커졌더라고요.
뭐지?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대답 진짜 잘, 해줬을 때도 있지만 서로 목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다들 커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감동이에요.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아, 저도 이제 네, 저도
다음에
뽑았어요? 뽑았네요.
뽑아봤는데 네, 미리 뽑았습니다.
네.
최근에 멤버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은 아일 사랑해.
뭐지?
오,
유행?
유행하고 있는 거?
뭐 유행하더라? 뭔가 있었는데? 벌레가 유행하는 것 같긴 해요.
에.
네. 오늘은 벌레가 유행이에요.
제가
벌레 유행.
그 다리 마사지기?
아, 맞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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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종아리.
종아리 마사지기 그게 진짜 좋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붓기 빼고 알 빼는데 진심이어가지고 다들 아침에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네.
방송 가면은 아침에 이렇게 두르고 있어요, 기계를.
저는 사실 마그네틱 때 그런 붓기 관리 진짜 하나도 모르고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좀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게 또 달라진 것 같아요, 저는. 괜히 또 이어지자면.
프로페셔널해졌습니다, 원희 씨. 네, 칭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음식은 요즘 육회가 <laughs>
음식? 육회, 육회.
육회.
육회가 유행 중이에요, 우리
육회.
아,
사이에서.
저희 요즘에 연어보다 육회를 더 많이 먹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무조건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시킬 때마다 항상 육회 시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도 5명 다 육회로.
네.
맞아요.
예.
육회 덮밥.
통일했습니다.
그럼 다음 뽑아볼까요?
이거 다음, 네,
네.
네, 좋아요.
덮어주세요.
자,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구나.
맞아, 그거 손에 맞춰서
좋습니다.
태어났어.
로아 그대로 까면 돼. 들어줄까요?
읽어볼게요. 아일릿의 소확행이 궁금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소확행이 뭐예요?
소확행. 로아의 소확행.
소확행이 뭐예요?
아, 소확행이 뭐냐고?
이게 뭔지
<laughs>
아, 그 소소한데 확실한 행복.
소소하지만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술래잡기다. 또 풀렸어.
그래서 뭐라고? <laughs>
아, 그래, 잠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아, 아, 작은.
소소하다 뭔지 알아? 오케이. 아, 맞아, 맞아. 작지만 확실한 행복.
오케이. 알겠다.
저는,
원래.
아, 나
저는 위버스 댓글 보는 거 좋아해요.
아,
그리고 그것도 그 팬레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팬레터. 다 너무 좋죠.
보면서 진짜 하나하나 완전 제 소소한 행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 거 까볼까요?
네.
아유,
체리쉬 활동 수고했어. 이번 틱틱 뮤비 촬영 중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아일릿 사랑해.
뮤비 촬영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저는 있어요.
뭐죠?
모카 언니 연기하는 거.
아, 맞아요.
어딨어, 어딨어?
원래
아니, 여기까지 왔었어요.
야, 원래 등장 밑이 어둡다고 내 밑에 있으니까 안 보여.
그리고 이게 화려해가지고 이게
꽃이랑 약간
제 얼굴 때문 아닐까요?
아, 맞아요.
더 크게! 감사합니다.
질문이 뭐였죠?
아,
틱택 뮤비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요.
저 모카 언니 연기하는 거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모카를 영원히 놀렸거든요.
아니, 그래서 오해가 생겨가지고 <laughs> 모카 언니가 유나 언니한테 뭐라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맞아. 아, 자꾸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쳐다보는 그런 연기 씬이 모카가 있었는데 제가 그거 하면서 모카를 엄청 놀렸거든요.
맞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이제 모카가 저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아, 너 때문에 못하겠잖아 막 이러면서 저한테 제 탓을 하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이번에는 이래가지고 그때 그랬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때 진짜
<laughs>
갑자기 진짜 조용했는데 모카 언니가 갑자기 쳐다보지 마였나?
많아요.
아, 그만 좀 봐!
맞아.
약간 아, 그만 좀 해!
아, 그만 좀 봐 이러고.
이러면서 막 한 거예요.
안 했는데.
근데 유나 언니가 저를 봤거든요? 근데 모카 언니가 이제 그 똑같이 뒤에 있으니까 자기를 봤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너무 조용했는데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제가 첫 연기였는데 그 약간 인생에서 이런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는 게 처음이어서 너무 긴장하고 있었는데 심지어 되게 약간 많은 사람이 있었고 그 멤버들도 다 있는 상태였으니까 더 약간 몰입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앞에 유나가 있었는데 계속 웃으면서 저를 쳐다보니까 아, 쳐다보지 마 이랬는데 저를 쳐다본 게 아니었대요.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더 너무 부끄러웠어요.
적당히 놀리다가 빠졌어요.
근데 진짜 대단해요.
근데 잘 나왔어, 진짜.
너무 잘했어요.
아, 근데 진짜 대단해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또 놀리기까지 했는데 잘해줘가지고 너무 대단합니다.
맞아요.
진짜 잘했습니다.
틱택
뮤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음 갈까요?
네. 이제 Q&A가 끝났는데요. 또 저희 팬미팅 하면 또 하는 거 있잖아요.
네.
포토타임.
아,
한 명씩 간단하게 꾸미고 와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헐,
귀여워. 뭐야, 새로운 게 생겼다.
새로운 게 생겼네.
근데 전기파리채야 뭐야? 아, 테니스잖아.
테니스.
전기팔찌. <laughs> 죄송해요.
원래가 많아서.
아, 그리고 이거 귀여운디? 이거 저희 카메라, 필름 카메라 앨범 merch도 있잖아요. 이거랑 사진 한번 찍을까요?
대박.
좋아요, 좋아요.
오오오.
그러면 날개.
이게 찐 카메라야? 어, 찐 카메라네.
뭔가 귀에다
잠깐만.
할 수 있겠어요?
지난번 미팬 때 제가 아주 좋은 아이템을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약간 부담이 생겼어요.
괜찮아요?
아, 뭐하지?
펜.
아,
저는 귀가 있어가지고.
잠깐만. 나는 이걸 해야겠어. 나 이걸 해야겠어.
한번.
와, 이거 천사 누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원희 어때? 원희 천사잖아. 그래.
알았어요. 너무 좋다. 제가 먼저 할까요? 끝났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네. 여러분, 저 염색한 거 눈치챘어요?
네. 약간 웃긴. 아, 네네네네. 하세요.
또 사진도 찍어주면 안 돼, 우리 민주 언니 필름 카메라로?
맞아. 어디가 필름 카메라.
민주야.
해볼까요? 아, 키티.
오, 무겁다.
근데 내 머리에 못하겠네.
민주.
민주야.
민주야, 민주야, 기도 가져.
귀여워.
귀여워. 언니 다들 귀가 있네. 나도 귀 있는데.
감사합니다. 다음 원희 씨 가볼까요?
네. 원희 씨.
원희 씨 천사. 자, 아주 카메라가
귀엽니? 네. 예쁘게. 하나, 둘, 셋.
원희야.
네, 됐어.
천사다 천사.
오, 너무 예쁜데요?
아주 귀엽습니다.
귀여워. 천사네.
네, 다음에 제가 가볼게요.
아이. 네.
찍어줄게요.
오, 전기파리채.
뮤비 같네.
예쁘네요.
벌레 잡는 이거 벌레 잡는 거 아니에요. 이거
갑자기 벌레가 안 오는데?
너무 크다.
아, 호박벌이다.
아니 근데 이제 이제 겨울 아니에요?
저거
아직도 이렇게 큰 벌레가 있어요?
잡아줘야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야, 벌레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저리 가자. 어떡해. 어디 갔어? 글릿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글릿 괜찮아요? 여기 왔죠? 용기가 없어서 미안해요. 어떡해.
유나야.
잘생겼대요.
유나야.
유나야. 유나야.
누나.
경매요? 아, 경매. 오. 네. 네, 그 다음은 누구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어머, 어머, 어머. 인간 고양이잖아.
아, 귀여워.
어머, 어머. 너무 예쁘잖아.
모카야.
치타 포즈?
타카이.
미안해. 너무 예뻐요.
모카야.
모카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모카야, 여기도.
글리 따라해. 글리 따라.
모카야, 예뻐요.
모카야. 모카야.
갸르피스.
모카야.
고양이 발?
발을 내미는 건가?
나나 고양이. 귀여워요.
아궁빵. 배고파?
아, 벌레가 또 나왔네. 잠깐만. 내가 해줄게요, 여러분. 어딨어?
어딨어?
내가 해줄게.
나 들었어 이거.
걸리면 다 오늘 전기타르체.
해놓고 먼저 피하는 거 아니죠?
아이, 설마.
와, 너무 예뻤어요.
아, 내가 안 했네.
네, 로아짱.
로아가.
로아씨.
로아 갑니다. 곰돌이.
와, 찰떡인데?
작은 잠자리. 귀여워.
응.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강아지기!
너무 귀여워, 오늘.
로아야, 강아지기 해줘. 호. 로아야, 이쪽도, 이쪽도.
양념 펀치? 너무 귀여워. 아, 냥냥 펀치. 진짜 터치가 안 거. 귀여워. 고양이기. 모찌 포즈.
로아야 날 안아!
이제 우리 단체로 단체 우리 글리분들과 함께 찍어볼까요?
나 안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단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요?
민주야! 민주야!
네. 멤버들 우리 이제 생방송을 위해서 가봐야 하는데요.
네, 맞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소감 전에 이따 사후 녹화에 올 우리 글릿들을 위해서 한번 틱톡 챌린지 짧게 미리 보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죠?
와, 목소리
성장했어. Good. 그럼 한번 틱톡 해볼까요?
좋아요.
사비.
잠깐만요.
다시.
다시.
어땠어요?
좋았어요? 오, 좋았나봐.
좋았대요.
좋았대요.
그러면 빠르게 소감을 하고 생방송으로 가볼까요?
좋아요.
네. 우리 원희 씨 대표적으로 소감 한마디.
대표로 제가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이 장소에서는 진짜 오랜만에 미니 팬미팅을 해보는 건데 글릿분들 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저희 틱톡 활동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 놀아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고마워요. 너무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따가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또 봐요. 그럼 지금까지 아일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바퀴 한번 볼까요?
오케이.
Let's go.